지루해요.
소개를 해야 될 게 있어요.
그러면 딱 하나만.
아, 두 개를 할 거예요.
다 설명드리려면 삼십 분은 필요하겠는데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빗의원의 송준경 대표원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빗의원 심다연 대표원장입니다.
네, 그래서 오늘은 저희의 화장품 파우치를 공개하려고 모였는데요.
아니 원장님, 이게 파우치예요? 이게 화장품만 들어있는 거 맞아요?
아니, 제가 워낙 화장품을 많이 써가지고 이거를 어디다 담아서 들고 다닐 수가 없어서 급하게 이제 이런 주머니 <laughs> 하나를 제가 화장품을 진짜 많이 쓰긴 하거든요. 너무 많으니까 심 원장님 거부터 하시죠.
제 거보다는 송 원장님 거를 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송 원장님 거 먼저 하시는 게 나아요.
아니, 먼저 하세요. 먼저 하세요. 어떠세요?
장유유서, 장유유서.
장유유서면 어린애들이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장유유서는 나이 많은 사람부터죠?
기초를 먼저 할 건데, 아, 죄송해요. 제가 진짜 maximalist라 너무, <laughs> 너무 많네. 저는 이제 세수를 원래 물로 안 하거든요. 그래서 클렌징 워터를 써요. 근데 그건 너무 이제 크고 무거워서 제가 안 가져왔는데 어, 올리브영에서 살 수 있는 라로슈포제 거의 클렌징 워터나 유리아쥬 거를 사용을 하는데, 그래서 이 두 개로 세안을 그냥 화장솜에 묻혀서 하고 물세수를 따로 안 해요. 그래서 그 상태에서 바로 이제 스트라이덱스 이 제품으로 피부결을 한번 정돈을 합니다. 이게 과한 각질들이 좀 정돈이 돼서 좋더라고요. 보시면 거의 뭐 한 장? 이렇게밖에 없죠. 진짜 평소에 많이 쓰던 건데 이걸로 처음에 피부결 정돈을 하고 그다음에 기초를 들어가는 거예요. 기초는 거의 다 제가 이제 울트라브이 거를 쓰고 있는데 그 울트라콜 앰플하고 이데베논 앰플 그 두 개를 쓰고 이 재생크림을 발라요. Post procedure nutritional cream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시술 후에도 이제 안전하게 바를 수 있는 피부에 자극적인 성분이 없는 재생크림이고요. 그래서 요거를 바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미스트를 뿌려주고 잡니다. 얘는 오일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서 건조해지지 않는 게 특징이어서 얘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평소에도 자주 뿌려요. 그 다음이 이제 색조 화장품인데 너무 평소에 너무 뭘 많이 해가지고
다 설명드리려면 삼십 분은 필요하겠는데요?
이거는 제가 최근 들어 많이 쓰고 있는 건데 클리오 프로 아이팔레트 심플 핑크예요. 쿨톤, 웜톤 할 것 없이 좀 잘 맞더라고요. 그냥 이제 너무 튀지 않는 화장하기에 좋은 약간 핑크톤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되게 유용한 것 같고, 그다음에 저는 펄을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펄 제품을 진짜 많이 쓰는데 <laughs> 곧 끝납니다.
언제 끝나요?
이거는 이제 제가 눈두덩이에 되게 많이 <laughs> 바르는 건데 맥에서 나온 라스트 댄스예요. 근데 이게 너무 지금 박살이 났는데 그냥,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바릅니다. 엄청 많이 썼다는 증거죠. 그다음에 눈 밑에 글리터 포인트 하는 거는 이 친구들을 쓰는데요. 이건 글린트에서 산 오 번 무, 무드 파탈. 이거는 디어달리아 거예요. 최근에 가장 많이 쓰는 건 이거 글린트 거인 것 같아요. 그냥 평소에 써도 그렇게 튀지 않은?
하, 지루해요.
아니야, 근데 진짜 완전 개꿀템. 이거는 소개를 해야 될 게 있어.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아셔야 되는 명작.
그러면 딱 하나만 더 합시다.
하나만, 하나만? 아, 두 개를 할 거예요. 이거 하나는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나온 smoothing primer 이렇게 나왔거든요. 약간의 실리콘처럼 이렇게 소재가 되어 있어서 이거를 이제 베이스 하고 나서 저는 한번 바르면 모공이나 약간 이렇게 파인 것 같은 흉터 있죠. 그런 게 좀 잘 메꿔져요. 그 상태에서 파운데이션을 바르거나 아니면 이제 쿠션을 하거나 하면은 거의 요철 없는 피부처럼 싹 가려져요. 그래서 얘가 진짜 쌩얼에도 바르는 필수템. 그리고 얘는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나온 루즈 파우더거든요. 화장 마지막 단계에서 얘를 아주 큰 브러쉬로 살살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메이크업 지속력이 엄청 엄청납니다. 너무 많이 바르면 경극 화장 있죠. 그런 식으로 될 수 있어서 꼭 쬐끔만 발라야 돼요. 근데 쬐끔만 바르면 진짜 지성건성 할 것 없이 최고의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maximalist에 정말 대비되게 저는 초 미니멀리스트입니다. 이게 다예요. 일단 저는 출근할 때는 딱 요거 네 개만 쓰고, 제가 이거는 진짜 대학교 때부터 썼던 건데 촉촉하고 피부에도 잘 매트되게 발려서 그나마 저의 좀 푸석푸석한 피부를 좀 잘 커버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놀러 갈 때 특별히 발라주고 딱 들고 다닐 때도 얘 하나만 딱 들고 다녀요. 저는 솔직히 진짜 기초도 많이 안 하는 편이고, 저는 하면 할수록 좀 피부에 자극이 가는 느낌이랄까? 화해 같은 어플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데서 꼭 성분을 확인해보고 기능에 도움이 되는 화장품을 진짜 최소한으로 해서 쓰려고 하는데, 기초 화장품은 수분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수분감을 위해서 딱 피지오겔 이거 하나만 써요. 유분막에 비슷한 성분이라 이것만 하나 써줘도 하루 종일 촉촉하고 좋더라고요. 아, 이거 립! 이거 제가 오늘 사실 오늘 메이크업이 좀 빡세게 돼 있는데 오늘 좀 샵에 사실 들렀습니다. 거기서도 이걸 쓰고 계시더라고요, 립밤. 가족들한테도 다 추천해주고 친구들한테도 다 추천해주는데, 근데 성분도 되게 괜찮고 일단 발라보면은 그 리치한 그 에센스의 느낌이 확 달라요. 한번 발라봐. 그 메이크업 샵에서도 딱 보자마자 내가 정말 잘 샀구나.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. 이제 저의 피부의 보호를 위해 자외선이 포함되어 있는 베이스예요. 전 송 원장님 추천받아서 샀는데 이건 진짜 꿀템!
괜찮죠? 흠.
완전 꿀템! 제가 살짝 홍조도 있는 피부라서 일반 선크림만 발랐을 때는 좀 홍조가 너무 돋보여서 출근까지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는데 얘는 진짜 딱 하나만 발라도 예의라도 챙길 수 있는 저의 좀 수면 시간을 조금 더 한 오 분이라도 늘려준 고마운 친구다.
어, 파우치 공개하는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.
특히 갖고 계시는 무언가가 궁금하시다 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
저는 원래 좋은 건 같이 쓰자 주의여서 정보를 아끼지 않습니다.
혹시라도 좀 예민하신 분들 저자극성 기초 화장품 찾고 계시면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어이가 없는 게 기초도 제가 더 많이 갖고 온 거 아시죠?
저는 미니멀리스트.
존중할게요.